Hola, 안녕하세요. 세실리아입니다. 저희 시간 스페인어로 감사 표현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우리나라 사람들도 감사합니다 라는 말을 아주 많이 하죠. 스페인어권 사람들도요, 정말 정말 많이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빨리 익혀서 여러분도 많이 사용을 해주셔야 되겠죠? 자, 그러면 스페인어로 감사합니다, 고마워 표현 알아보겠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Gracias, gracias. 자, 스페인 사람들은 gracias, gracias. 제어를 물고 발음하죠. Gracias, gracias. 자, 느낌이 살짝 다르죠? 자, 여러분께서 어떻게 발음하셔도 되니까 이제 편하게 gracias, gracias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감사한 마음이 이제 커서 gracias 정도로 안 될 때, 대단히 감사합니다, 많이 고마워 라고 할 때는 muchas, muchas 라는 말을 앞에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Muchas gracias, muchas gracias, muchas gracias, muchas gracias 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스페인어의 감사 표현은요, 뭐 영어의 thanks, thank you 간의 그런 차이는 없기 때문에 gracias, muchas gracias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같이 감사할 상황이면 gracias, gracias, muchas gracias, muchas gracias 같이 이렇게 감사 표현을 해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여러분께서 누군가에게 무언가를 해줬어요. 그래서 이제 그 사람이 정말 전적으로 감사를 표현할 때 이제 그거에 대한 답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은 한국말로 누군가가 감사합니다, 고마워 라고 얘기하면 뭐라고 대답하시나요? 자, 보통 이제 외국어 책에 감사합니다, 답변 천만에요 이렇게 해석이 나오는데요. 저는 보통 누가 감사합니다, 고마워 라고 얘기하면 아니에요, 아닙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자, 이렇게 저는 보통 답변을 하는데요. 자, 왜 제가 이 말씀을 드렸냐면, 자, 이런 식으로 이해하시면 이제 스페인어의 감사에 대한 답변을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자, 스페인어의 이제 감사에 대한 답변은요, de nada, de nada 라고 합니다. Nada라는 단어 자체가 영어 nothing에 해당되는 말인데요. 자, de는 여러 가지 뜻을 가지고 있는 전치사인데 여기서 뭐뭇에 대하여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누가 감사합니다 라고 얘기했을 때 de nada, 아무 거에 대해서도 감사하실 게 없어요. 자, 또는 no hay de qué, no hay de qué 라고 합니다. Hay라는 단어는요, 영어의 there is, there are에 해당되는 뭐뭐가 있다라는 뜻이고요. No hay, 없어요. qué 하면 의문사, 무엇이라는 뜻인데요. No hay de qué 라고 하면 무엇에 대해서 감사하실 게 없어요 라는 뜻으로 답변하는 게 되겠죠.
자, 누가 얘기했을 때 no hay de qué, 자, 이렇게 답변해 주시면 오, 스페인어 잘하는구나 해서 뒷감당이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저희 정리해 볼까요? 자, 감사합니다. Gracias. 많이 감사해요. Muchas gracias. 자, 답변으로 de nada 또는 no hay de qué. 자, 여러분 감사 표현을 빨리 익히셔서 많이 해주셔야 되는 거 자, 아시겠죠? 어렵지 않으니까 gracias, gracias, muchas gracias 많이 반복하셔서 입에 쫙 붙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muchas gracias. Hasta luego.